안녕하세요, 착한형 홍군입니다. 오늘 또 저희 2025년도죠. 착한형 오토바이의 매물 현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와사키 발칸 1700 보야저 모델입니다. 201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5,000km입니다. 판매가는 1280만원입니다. 가와사키 발칸 1700 보야저 모델입니다. 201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34,400km입니다. 판매가 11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7,000km죠. 판매가 3천만원입니다. 옵션도 잘 되어 있네요. 할리데이비슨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5,900km입니다. 네, 머플러 튜닝까지 완료됐고 구조변경까지 완료되어 있네요. 판매가 3,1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로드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2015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4,000km죠. 네, 튜닝도 많이 되어 있고 머플러도 구조 변경되어 있네요. 판매가 2,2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로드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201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58,000km죠. 네, 머플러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고요. 옵션 많이 되어 있네요. 판매가 2,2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1,700km, 옵션 많이 되어 있고요. 판매가 3,100만원입니다. 네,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모델입니다. 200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만 킬로입니다. 네, 보다시피 full bagger custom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가 2,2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울트라클레식 모델입니다. 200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6,000km입니다. 판매가 1,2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입니다. 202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7,000km죠. 판매가 3,200만원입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치프 로드마스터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2,000km죠. 머플러 구조변경까지 완료되어 있고요. 판매가 3,100만원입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로드마스터 모델입니다. 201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6,000km죠. 판매가 2,330만원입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챌린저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400km 밖에 되지 않습니다. 차량 판매가 3,300만원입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챌린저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만 킬로입니다. 판매가 2,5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1,500km입니다. 판매가 3,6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일렉트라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6,000km입니다. 판매가 2,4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울트라클레식 모델입니다. 2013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2,000km입니다. 판매가 1,750만원입니다. 혼다의 골드윙 투어 MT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54,000km죠. 판매가 2,600만원입니다. 혼다의 골드윙 1800 모델입니다. 2001년식이고 주행거리 60,300마일입니다. 판매가 950만원입니다. 혼다의 골드윙 F6B 모델입니다. 2017년식이고 주행거리가 59,000km죠. 판매가 2천만원입니다.
혼다의 골드윙 1800 모델입니다. 2001년식이고 주행거리 47,000마일, 판매가 980만원입니다. 스즈키 V스트롬 1000 XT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7,000km죠. 판매가 870만원입니다. BMW의 S1000XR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 42,000km, 판매가 1,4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2021년식이고 주행거리 1,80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판매가 3,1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모델입니다. 2017년식이고 주행거리 13,000km입니다. 판매가 3,500만원입니다. 구조변경까지 완료되어 있네요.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 11,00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판매가 3,550만원입니다. 혼다의 CTX 700 모델입니다. 2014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4,000km죠. 판매가 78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FXDR 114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2,000km입니다. 판매가 1,950만원입니다. BMW K1600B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700km입니다. 판매가 3,150만원입니다. 야마하 VMAX 1700 모델입니다. 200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만 km입니다. 판매가 1,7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FXDR 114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300km입니다. 판매가 2,150만원입니다. BMW의 K1600 그랜드 아메리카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키로수가 8,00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판매가 3,350만원입니다. 혼다의 섀도우 1100 모델입니다. 1994년식이고 키로수 34,000km, 판매가 380만원입니다. 스즈키의 하야부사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000km대입니다. 판매가 1,880만원입니다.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네요. 할리데이비슨의 스포스터 S 모델입니다. 2021년식이고 주행거리 12,000km입니다. 판매가 1,300만원입니다. BMW의 R1200 RT 모델입니다. 2009년식이고 주행거리 63,000km, 판매가 700만원입니다. 인디안의 치프 클래식 모델입니다. 2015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만 km대죠. 판매가 1,600만원입니다. BMW의 K1200 LT 모델입니다. 2001년식이고 주행거리 87,000km, 판매가 600만원입니다. BMW의 R1200GS 모델입니다. 2014년식이고 주행거리 49,000km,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고요. 판매가 1,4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2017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5,000km입니다. 판매가 2,800만원입니다. 인디안 모터사이클의 스프링필드 다크호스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 7,600km, 판매가 2,700만원입니다. 인디안의 스프링필드 다크호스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7,900km입니다. 판매가 2,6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다이나 슈퍼글라이드 모델입니다. 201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78,000km, 판매가 1,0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32,000km입니다. 판매가 2,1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모델입니다. 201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8,000km, 판매가 1,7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소프트테일슬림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2,000km입니다. 판매가 1,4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나이트 트레인 모델입니다. 2004년식이고 주행거리가 72,000km입니다. 판매가 1,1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헤리티지 114 모델입니다. 2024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200km입니다. 판매가 2,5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헤리티지 클래식 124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9,000km입니다. 판매가 1,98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헤리티지 클래식 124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 29,800km, 판매가 1,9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소프텔 디럭스 모델입니다. 2008년식이고 주행거리 34,200km, 판매가 1,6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헤리티지 소프테일 클래식 모델입니다. 2005년식이고 주행거리 58,900km, 판매가 1,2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스페셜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주행거리 3,700km, 판매가 3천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팻밥 모델입니다. 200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1,500km, 판매가 1,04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팻밥 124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 34,000km, 판매가 1,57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팻밥 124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 34,600km, 판매가 1,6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팻밥 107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 24,000km, 판매가 1,550만원입니다. 인디안의 스카우트 바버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만 km, 판매가 1,150만원입니다. 인디언 모토사이클의 스카우트 바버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 32,000km, 판매가 1,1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팻보이 107 모델입니다. 2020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00km입니다. 판매가 2,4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팻보이 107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34,000km, 판매가 1,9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팻보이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1,400km, 판매가 2,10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팻보이 모델입니다. 2017년식이고 주행거리 16,000km, 판매가 1,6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팻보이 모델입니다. 2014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6,000km, 판매가 1,550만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팻보이 모델입니다. 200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2,000km, 판매가 1,280만원입니다.